헤르만 헤세의 단편 중에 어거스터스라는 작품이 있습니다. 어거스터스는 아이가 태어났을 때 한 이상한 노인이 찾아와서 아이의 탄생을 축하하는 뜻으로 이 아이와 한 가지 소원을 들어주겠다고 말합니다. 어머니는 이 노인에게 이 아이가 누구에게나 사랑받는 사람 되게 해달라고 요청합니다. 어머니 정도 이 아이는 자라면 만사 사랑을 받고 어, 사랑하지만 사랑에 취해 점점 교만해지게 되고 결국 말년에는 버림을 받는 비참한 삶을 삽니다. 늙은 이 어거스터스에게 이 노인이 다시 찾아와서 말합니다. 마지막으로 어떤 사람이 되고 싶으냐 한 번 더 소원을 들어주겠다. 그러자 이렇게 이 어거스터스는 서슴없이 대답합니다. 누구에게나 사랑받는 사람이 아니라 누구나 사랑할 수 있는 사람이 되게 해달라. 평생을 사랑만 받아오고 살아보니 비참하더라. 행복은 사랑을 받는 데 있는 것이 아니라 사랑을 주는 데 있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나누고 섬기는 삶을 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누가복음 십 장 사십삼 절에 너희 중에는 그렇지 않을지니 너희 중에 누구든지 크고자 하는 자는 너희를 섬기는 자가 되고 너희 중에 누구든지 으뜸이 되고자 하는 자는 모든 사람의 종이 되어야 하리라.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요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몸을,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예수님은 섬김의 삶을 직접 보여주셨고 마지막에 자신의 생명 버리셔서 우리를 구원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안식일에 나사렛 이스라엘 선지자의 글을 읽으셨습니다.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셨으니 이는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시려고 내게 성기름을 부으시고 나를 보내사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눈먼 자에게 다시 보게 함을 전파하며 눌린 자에게 자유를 얻게 하고 주의 은혜를 전파하게 하심하였더라. 여기서 은혜가 바로 희년이어서 예수님께서 은혜를 전파로 오셨음을 말씀합니다. 이 말씀에 근거해서 올해 우리 교회 표어를 은혜로 회복되고 부흥하고 섬기는 해로 정했습니다. 올해가 올해 창립 오십 주년이고 성경에서 오십 년째를 희년을 부르기 때문입니다. 희년에는 모든 것 회복되고 부-, 그 해방되는 때입니다. 그래서 올해를 희년을 선포하고 회복되고 부흥하고 섬기는 데 힘쓰려고 합니다. 첫 번째는 은혜 회복되는 해입니다. 주의 성령이 임하셨으니 이는 가난한 자 복음 전하게 하시려고 내 기름 부으시고, 하나님 예수님을 때 성령을 부어주신 것은 하나님 나라에는 성령을 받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도 먼저 성령의 은혜를 구해야 합니다. 성령이 말하는 것은 회복입니다. 예배가 회복되어야 되고 가정예배가 회복되어야 합니다. 두 번째는 은혜로 부흥하는 해입니다.
주의 성령이 임하셨으니 이는 가난한 자의 복음을 전하게 하시려고 내 기름 부으시고, 예수님의 성령이 임하신 것은 복음을 전하게 하려는 것이었습니다. 성령을 주시는 이유, 목적은 복음을 전하게 하는 것입니다. 사도행전 이 장 팔 절에 오직 성령이 임하시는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 땅까지로 내 증인 되리라. 이 말씀대로 오신데 성령 받은 성도들이 나가서 저희들 복음을 전해서 예수 믿고 돌아왔습니다. 이것이 부흥입니다. 부흥은 복음의 부흥입니다. 성령 사에 나가 복음 전해서 예수 사람 늘어나는 것이 부흥입니다. 그래서 우리도 복음을 전해야 합니다. 이웃에게 복음을 전하고 모든 민족 복음 전하고 다음 세대에게 복음을 전해야 합니다. 오늘은 세 번째로 은혜로 섬기는 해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주의 성령이 임하셔서 이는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시려고 내 기름 부으시고, 예수님 복음을 전하신 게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고 왔다고 말씀하십니다. 나를 보내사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눈먼 자에게 다시 보게 함을 전파하며 눌린 자 자유하게 하며, 가난한 자와 눌린 사람, 눈먼 사람 다시 보기 자유롭게 하는 것이 복된 소식이라는 뜻이죠. 하나님 예수님 보내신 목적이 복음을 전하고 가난한 자, 포로된 자, 눈먼 눌린 자를 구원하는 것이라고 하셨습니다. 이 말씀대로 하나님의 교회를 세우신 목적도 역시 복음을 전하고 죄인을 구원하고 가난하고 소외된 고통 이웃을 섬기는 것이 교회의 목적이고 사명입니다. 그래서 오순절 성령으로 시작된 초대 예루살렘 교회는 열심히 복음 전하고 날마다 성전에 예배할 뿐 아니라 서로 사랑으로 섬기는 공동체를 이루었습니다. 사도행전 이 장 사십사 절, 믿는 사람이 다 함께해서 모든 물건을 서로 통용하고 또 재산과 소유를 팔아 각 사람 필요를 따라 나눠주며 그 중에 가난한 사람이 없으니 이는 밭과 심지어 다 팔아 그 판 것의 값을 가져다가 사도들의 발 앞에 두매 그들이 각 사람의 필요를 따라 나눠줍니다. 초대교회는 복음 전할 뿐 아니라 서로 필요를 채워주는 섬기는 사랑 공동체를 이룬 것을 보여줍니다. 올해 우리가 오십 주년 맞으면서 희년을 선포하고 은혜를 선포합니다. 우리가 섬기는 교회가 되어야 합니다. 주 이름으로 섬기는 교회 되어야 합니다. 어떻게 섬기는 교회가 되고 어떻게 섬기는 삶을 살 수 있을까요? 첫째는 섬김은 사랑으로 하는 것이다. 섬김은 사랑하는 것이다. 한 율법사가 예수님께 율법 중에 가장 큰 계명이 무엇이냐 묻지 않으시니 이렇게 대답하시죠. 마태복음 이십이 장 삼십일 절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 다하고 뜻을 다하며 주 너 하나님을 사랑하라 했으니 이것이 크고 첫째 계명이요 둘째도 그와 같으니 네 이웃을 네 자신같이 사랑하라 했으니 이 두 계명이 온 율법 선지자의 강령이니라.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은 다른 것이 아니라 같은 것이고 두 가지가 아니라 한 가지란 뜻이죠. 이 말씀은 섬김의 동기는 사랑이다라는 뜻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 신앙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은 이웃을 사랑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은 당연히 이웃을 사랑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사랑 받았기도 하나님 사랑하고 그 하나님의 사랑으로 이웃을 사랑하는 것이 믿음이라는 것입니다. 또 십 절 보면 이 율법사 예수님께 이 말씀을 듣고 누가 내 이웃입니까 묻자 한 가지 비유를 말씀하시죠. 한 사람이 예루살렘에서 여리고 내려가다가 강도를 만나 다 뺏기고 옷 벗기고 죽게 되었는데 제사장이 지나가 보고 그냥 지나가고 레위인도 그냥 지나가고, 그런데 어떤 사마리아 사람이 그를 보고 그를 돌봐주고 구원하고 고쳐주었다. 요한 십 장 삼십일 절 보면 한 마침 한 제사장이 그 길로 내려가다 그를 보고 피하여 지나가고, 또 이와 같이 한 레위인도 그곳에 이르러 그를 보고 피하여 지나가되, 이들은 다 보고 죽어서 보고 피해 지나갑니다. 왜 그랬을까요? 제사장과 레위인은 다 성전 봉사하는 직분들입니다. 이 율법에 의하면 시체를 만져 일주나 부정하기 때문에 이들이 이 사람이 혹시 죽었을지 몰라서 만지면 부정할까 봐 피해갔을 것입니다. 아무리 그래도 당장 죽어가는 사람을 보고 그냥 지나가는 것은 하나님 기뻐하신 일은 아니죠. 결국 그들 마음에 사랑이 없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 사마리아에서 어떻게 했나요? 어떤 사마리아 사람은 여행한 중에 거기 이르러 그를 보고 불쌍히 여겨. 이 사마리아 사람이 멈춰선 것은 그를 불쌍히 여기는 마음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강도한 사람에 대한 사랑이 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불쌍히 여기는 동정하다는 뜻으로 영어로는 sympathy라고 하는데, 이 말의 뜻은 상대 아픔을 함께 느끼고 부둥켜 안다라는 뜻입니다. 함께 느끼는 것입니다. 저 일이 내 일이고 저도 아픔이 내 아픔이다 같이 느끼는 것입니다. 이 사마리아 사람은 이 강도한 사람의 사정이 자기 사정이었습니다. 평소 자기도 이 길을 자주 다니는데 나도 언젠가 이렇게 강도 만날 수 있다. 마치 내가 강도 만난 것처럼 아픈 마음으로 그를 사랑하고 그를 상처 삼아주고 데려가서 돌봐주고 치료해주는 것입니다. 이처럼 이웃을 섬기는 것은 사랑으로 하는 것입니다. 다른 사람 아픔과 고통을 자기 일처럼 느끼는 사랑이 있어야 합니다. 어려움 당하는 사람 볼 때 내가 그 일 당한 것처럼 아파하는 그런 사랑의 마음이 있어야 이웃을 섬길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셔서 죄에서 구원하시려고 아들 예수님을 보내주셨습니다. 로마서 오 장 팔 절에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우리를 사랑한다는 증거를 아들 주심으로 그 사랑을 증명하셨다는 거예요. 요한일서 사 장 십 절에 사랑은 여기 있으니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사 우리의 죄를 속하기 위하여 화목제물로 그 아들을 보냈습니다. 우리를 사랑하셔서 아들을 제물로 주셔서 우리를 구원하셨다.
이 하나님의 사랑 구원받은 우리에게 예수님 말씀하십니다. 내 이웃을 내 자신같이 사랑하라. 하나님의 사랑을 받았으면 그 사랑으로 이웃을 사랑하라. 예수님께 이 땅에 우리를 사랑하여서 사람을 입고 오셔서 십자가 죽으시고 희생 구원받는데 그 십자가 사랑을 받는 우리가 그 사랑을 가지고 이웃을 사랑하라는 것입니다. 사마리아 사람이 강도만 사람을 보고 사랑하는 마음 불쌍히 여긴 것처럼, 자기를 진압한 것처럼 이 주님의 사랑을 가지고 사랑받은 사람으로 그들의 사랑으로 하나님의 사랑으로 이웃을 섬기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는 섬김은 어려운 이웃을 도와주는 것이다. 섬김은 어려운 이웃을 도와주는 것이다. 십팔 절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셨으니 이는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시려고 내 기름 부으시고 날 보내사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눈먼 자에게 다시 보게 함을 전파하며 눌린 자를 자유롭게 하고. 예수님께 복음을 전하는 대상이 가난한 자라고 했습니다. 가난한 자는 가정이 없는 사람, 비록 부족한 사람, 이런 사람이 복음의 대상이라. 마태복음 오 장 삼 절에서는 심령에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임이라고 했습니다. 하나님 없는 사람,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한 사람, 하나님 앞에 겸손한 사람을 심령에 가난한 자라고 합니다. 포로된 자 자유라고 하는 것은 이게 이사야서의 인용인데 바벨론 포로 잡혀간 사람, 이스라엘이 돌아올 것을 말씀하는 것입니다. 눈먼 자가 다시 본다는 것은 그 당시에 구약에 눈먼 자가 다시 보고 못 본 자가 걷게 되고 못 듣는 자 듣게 되는 이런 것이 메시아가 오시면 행할 표적이라고 예수님 메시아심을 말해주는 겁니다. 눌린 자를 자유케 하는 것은 이 모든 사람들이 구원받을 것을 종합적으로 말씀하신 것입니다. 주의 은혜를 전파하게 하십니다. 희년이 되면 가난해서 팔려, 팔았던 땅도 다시 돌려받게 되고 가난해서 종을 팔던 자 집으로 돌아가면 회복이 일어납니다. 이처럼 메시아가 오시면 가난한 사람, 포로된 사람들을 회복하고 구원해 준다는 것을 말씀합니다. 우리가 섬긴 이웃이 누구라고요? 가난한 자, 포로된 자, 눈먼 자, 눌린 자. 가난한 사람은 가진 것이 없는 사람, 하나님 없는 사람, 사랑받지 못한 사람을 상징합니다. 포로된 사람과 눌린 사람은 삶의 문제에 묶인 사람, 고난에 묶인 사람, 죄에 묶인 사람을 가리킵니다. 눈먼 사람, 앞을 보지 못하는 사람, 내일을 보지 못하는 사람, 희망이 없는 사람, 한마디로 어려운 이웃들, 어려움 당한 사람들 다 우리의 이웃입니다. 예수님 말씀이 선한 사마리아 사람 비유에서 강도 만난 사람, 그가 우리의 이웃입니다. 여기서 율법사 예수님께 내 이웃이 누구냐고 묻습니다. 당시는 유대인들은 이방인을 멸치해서 사람 취급을 하기 때문에 아무리 어려움 당한 사람도 고난 당해서 이방인은 이웃이 아닙니다. 그걸 말하려고 하는 것입니다. 근데 예수님께서 이 비유를 말씀하니 이렇게 물으시죠. 네 생각에는 이 세 사람 중에 누가 강도만 사람의 이웃이 되겠느냐?
이 율법사는 누가 내 이웃이냐 물었는데 예수님께서는 누가 그의 이웃이냐 물으십니다. 이 말씀은 우리가 누구를 섬기고 계신가, 그 우리가 섬길 사람을 차별하거나 구별하거나 내가 고르는 게 아니라고. 고난당한 사람은 다 내 이웃이고 내가 그들의 이웃이라는 것입니다. 우리 주위에 어려움 당한 사람이 누굽니까? 내 주위에 가난한 사람, 포로된 사람, 눈먼 눌린 사람이 누굽니까? 내 주위에 강도 만난 사람이 누굽니까? 그가 어떤 사람인지 관계없이 그가 나의 이웃이고 내가 그의 이웃입니다. 그가 어떤 이유로 이런 어려움을 당하는지 그건 중요하지 않습니다. 그가 강도 만난 사람입니다. 그러면 내가 그 이웃, 그가 나의 이웃이고 그가 내가, 내가 섬길 사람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조건 없이 사랑하신 것처럼, 예수님께서 우리를 조건 없이 사랑하고 구원하신 것처럼 조건 없이 모든 어려운 사람을 내 이웃으로 알고 그들 이웃되어서 섬기는 사랑의 사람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는 섬김은 내 것을 나누는 것이다. 섬김은 내 것을 나누는 것이다. 마태복음 십사 장 십오 절에 보면 저녁이 되매 제자들이 나와 예수께 이르되 이곳은 빈들이요 때도 이미 저물었으니 무리를 보내어 마을에 들어가서 먹을 것 사게 먹게 하소서. 예수님께서 계신 곳에 빈들로 사람이 많이 몰려오자 불쌍해서 많은 사람을 고쳐주십니다. 근데 시간이 흘러 어두운 저녁이 되어갑니다. 제자들이 말합니다. 수많은 사람이 모였는데 여기 먹을 게 없으니 빨리 동네 들어가서 먹을 거 사먹으라고 사람을 이제 보내셔야지요. 식사 때가 되었는데요. 근데 예수님이 이렇게 대답하십니다. 갈 것 없다. 너희가 먹을 것을 주라. 이 말씀은 먹을 것 없는 사람들을 섬기는 것은 그들이 할 일이라는 것입니다. 지금 그들이 가지는 것을 내놓아서 그들을 섬기라는 것입니다. 배고픈 사람에게 아 빨리 집에 가서 밥 먹으라고, 배고픈데 빨리 가서 먹을 거 사 먹으라, 이건 도와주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건 내가 할 일이고 내가 가진 것을 내놓아서 도와주는 것이라는 뜻입니다. 이 말씀은 사랑은 실천이다 뜻입니다. 사랑은 말로만 하는 것이 아니라 행동으로 실천하는 것입니다. 야고보서 이 장 십오 절에 만일 형제나 자매가 헐벗고 일용할 양식이 없는데 너희 중에 누구든지 그에게 이르되 평안히 가라, 덥게 하라, 배부르게 하라 하며 그 몸에 쓸 것 주지 아니하면 무슨 이익이 있으리요? 배고프고 아 빨리 밥 먹어, 추워, 아, 옷 좀 더 입지 말로, 그거 아니라고. 먹을 거 입을 거 줘야 된다. 예수님의 제자들에게, 예수님의 제자들에게 너희 먹을 거 주라 하자 제자들은 당황합니다. 이렇게 대답합니다. 제자들이 이르되 여기 우리에게 있는 것은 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뿐이다.
너무 가진 게 부족합니다. 일 인분도 안 됩니다. 예수님 말씀하십니다. 그것을 내게 가져오라. 그리고 사람을 앉혀라 하시고 축복하시고 그리고 나눠주라 하십니다. 어떻게 되었습니까? 다 배불리 먹고 남은 조각을 열두 바구니에 차게 거두었으며 먹은 사람은 여자 어린이 외에 오천 명이 되었더라. 난 여자 어린이까지 합하면 만 명 넘는 사람들인데 떡 물고 한 마리 두 마리 누구 코에 붙입니까? 그러나 주님께 드렸더니 주님께서 먹이셨다. 이게 뭘 말합니까? 내가 가진 것이 없다고 이 섬길 수 없다고 생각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내가 가지고 부족하다고 섬기기를 포기하지 말라는 겁니다. 부족하지만 내가 하신 데 최선을 다하면 나머지는 주님이 하신다는 것입니다. 내가 가진 것 적더라도 나누어 섬기면 주님이 그걸 통해서 놀라운 일을 행하신다는 것입니다. 사만 사랑하는 사람에 의해서 이 한 사마리아는 강남한 사람 어떻게 도와줬습니까? 누가복음 십 장 삼십삼 절 어떤 사마리아 사람은 여행한 중 거기 이르러 그를 보고 불쌍히 여겨 가까이 가서 기름과 포도주를 그 상처에 붓고 싸매고 자기 짐승에 태워 주막으로 데려가 돌봐 돌봐주리라. 가까이 가서 상처를 보고 싸매주고 기름 발라주고 자기 나귀 태워서 데려가서 치료해주고, 한마디 무엇입니까? 할 수 있는 대로 최선을 다한 것입니다. 최선을 다한 것입니다. 예수님은 이 사람을 보고 강남한 사람의 이웃이라고 하셨습니다. 이 세상 중에 누가 진짜 이웃이냐? 요한일서 삼 장 십칠 절 누가 이 세상의 재물을 가지고 형제의 궁핍함을 보고도 도와줄 마음을 닫으면 하나님의 사랑이 어찌 그 속에 거하겠느냐? 자녀들아, 우리가 말과 혀로만 사랑하지 말고 행함과 진실함으로 하자. 형제 어려운데 내가 도와주지 않으면 그 안에 하나님의 사랑이 있다고 뭘 보고 알겠느냐? 말로가 아니라 행함으로 보여야 사랑이 있는 게 증명된다는 말입니다. 어린 이웃을 볼 때 외면하지 않고 내 것을 나눠준 것이 사랑이고 섬김입니다. 나눔과 섬김은 특별한 때에 한두 번이 아니라 평소에 늘 하는 삶의 습관과 체질이 되어야 합니다. 가난한 임금도 어떻게 할 수 없단 말이 있지요. 우리의 나눔과 섬김으로 가난한 사람들의 모든 필요를 다 채워줄 수는 없습니다. 우리의 섬김이 사람들의 모든 문제를 다 해결할 수는 없습니다. 중요한 것은 물질 나눠준 것이 아니라 우리의 마음을 주고 사랑을 주는 겁니다. 부족하지만 그것을 통해서, 그 사랑을 통해서 우리의 마음을 나눠주는 것이 진정한 섬김입니다. 이웃을 섬기는 것은 사랑을 전하는 것입니다. 우리 도움 필요한 사람을 섬기는 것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우리를 통해서, 내가 뭐한 게 아니라 나를 통해 하나님의 사랑이 어떻게 전해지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일하시고 우리는 주의 도구로 쓰임받는 것뿐입니다.
그래서 평생 아프리카에서 사랑 섬기는 사람 밀림 성자 수바이치 박사 말합니다. 인생 행복은 봉사하는 것이며 봉사는 특권을 누리는 것이다. 봉사는 특권이라고요. 봉사할 기회를 주신 거라고. 자랑거리 아니라 특권이, 그게 행복이라고. 나를 보내사 버린 자에게 자유를, 눈먼 자에게 다시 보게 함을 전파하며 눈 자를 자유롭게 하고 복음으로 죄에 매인 사람들을 풀어내고 가난하고 외롭고 힘든 사람들을 사랑으로 섬기는 것, 우리가 할 일입니다. 죄 사랑받은 사람으로 우리의 내 것을 내놓고 나누어서 주 이름으로 이웃을 섬기는 사랑의 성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름다운 동해라는 신문에 이런 이야기가 실렸습니다. 어떤 언제 남편 실직해서 가세가 기울게 되었습니다. 같은 아기가 먹을 분유가 없어 애가 배가 울고 난리가 납니다. 아내가 보니 주머니에 칠천 원밖에 없습니다. 분유 한 통 살려고 슈퍼 갔더니 슈퍼를 가서 분유 한 통 들었더니 가격이 만 원이래요. 계산대에 갔다가 아쉽게 놓고 돌아섰는데 쿵 하고 소리나 보니까 자기가 방금 들었던 그 분유통이 바닥에 떨어졌습니다. 들으니까 찌그러졌습니다. 주인이, 아 이거 찌그러져서 못 팔겠네 이거. 혹시 당신이 칠천 원에 사갈래요? 이 애기 엄마가 아, 아 그럼요, 제가 살게요. 아이에게 먹일 분유를 마련했다는 기쁜 마음으로 가게를 나서는 엄마의 행복한 모습을 뒤로 바라보는 주인의 얼굴에도 더 큰 기쁨의 미소가 번졌다고 합니다. 아기 엄마의 딱한 사정을 자기처럼 생각하고 사랑을 실천하고 동시에 상대방의 자존심까지 세워주면서 도와줄 수 있어서 얼마나 기쁜 일인가요. 이 사람은 어떻게 이렇게 할 수 있었을까요? 그의 마음에 사랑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 애기 엄마의 딱한 사정이 내 일처럼 생각되었습니다. 내가 할 일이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자기가 손해를 보고 이익을 좀 덜, 덜 먹더라도 기꺼이 이런 방법으로 도와줄 수 있어요. 그의 마음에 사랑이 있었기 때문에. 그리고 그것을 기뻐한 것입니다. 주의 성령이 임하셨으니 이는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시려고 내 기름 부으시고 나를 보내사 포로인 자의 자유를, 눈먼 자의 다시 보게 함을 전파하며 눌린 자의 자유를 얻게 하고 주의 은혜를 전파하게 하심이라. 하나님 예수님을 했을 때 성령 기름 부으시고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시고 눌린 자, 버린 자 자유케 하려고 예수님을 보내셨습니다. 이렇게 가난한 사람, 버린 사람, 눌린 사람 섬기는 것이 복음의 삶이라는 것을 보여주셨습니다. 섬김은 사랑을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해서 구원하셔서 이 사랑 받은 사람이 이웃을 내 자신처럼 사랑하는 것입니다. 우리를 사랑, 아들 주신 하나님의 사랑 감사함으로 이웃을 사랑으로 섬겨야 합니다. 섬김은 어려운 이웃을 도와주는 것입니다. 가난한 사람, 버린 사람, 눌린 사람, 그가 누구든지 우리가 돕습니다. 그 사람 어떤 이유로 그런 어떤 사람인지 중요하지 않습니다. 가난한 사람은 다 우리가 우리의 이웃입니다. 그가 어떤 사람 중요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가난한 사람의 이웃입니다. 섬김은 내 것을 나누는 것입니다. 어려운 성경은 내가 할 일입니다. 내 가진 것을 나누는 것입니다. 내가 부족해도 가지고 최선을 다하면 하나님께서 일하십니다. 평소에 어려운 이웃들에게 관심을 가지고 돌아보십시오. 그들을 위해 기도하십시오. 어렵고 힘들지만 내 것을 떼어놓아서 그들을 위해서 섬기십시오. 가정에서 가족들이 어려운 이웃을 생각하고 돌보고, 가정예배에서 서로 나누고 그들을 위해 기도하고, 가정예배에서 헌금을 드리거나 용돈을 떼 모아서 가족들이 함께 이웃을 섬기는 건 얼마나 큰 축복인지 모릅니다. 교회에서 할 때 참여하십시오. 우리 교회는 오래전에 오랫동안 나서예배라고 해서 무의땅 노인들을 섬겼죠. 칠백 명에서 모였습니다. 엄청 일 많이 했어요. 성도 열심히 후원해 주셔서 일 열심히 했었습니다. 우리가 기회를 통해서 희망상자를 나누고 사랑쌀 모기하고, 개인이 할 수 있는 거고 교회가 할 수 있는 게 있습니다. 교회가 할 수 있는데 여러분 적극 참여하십시오. 내 적은 것이 모이면 큰 일을 할 수가 있습니다. 말로만 하지 않고 행동으로 섬김을 실천하시길 바랍니다. 교회 한 일에 참여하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이 사랑을 이웃을 섬기는 목적이 무엇입니까? 그것은 하나님께서 영광 받으시기 위함입니다. 마태오 오 장 십육 절에 이같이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그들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 돌리게 하라. 저 사람 좋은 사람이네. 착한 많이 하네. 아니라 아, 하나님 살아계시네. 하나님이 살아계시네. 하나님 사랑이시네. 이것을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 영광 받고 우리가 하는 것입니다. 우리 목적은 내가 아니라 하나님이 영광 받을 목적. 그러면 우리가 이 선한 일을 해야 합니다. 은혜를 섬기는 해. 우리가 장로시를 맞아서 하나님의 은혜로 이웃을 섬길 것입니다. 받은 사랑을 이웃을 나누고 섬길 것입니다. 이 사명에 최선을 다할 것입니다. 은혜를 회복되고 부흥하고 섬기는 해. 우리 희년을 맞아 하나님의 은혜로 회복되고 은혜로 부흥되고 은혜를 섬기는 교회로 나아가게 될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께 우리 성령 충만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성령 예배가 회복되고 성령 받아서 복음을 전해서 복음의 부흥이 일어나고 주의 사랑으로 이웃을 섬겨서 세상의 은혜를 선포하고 영광을 타는 교회가 되도록 힘써 충성하는 교회 성도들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셔서 아들을 주시고 십자가의 사랑으로 구원하셔서 하나님 자녀 삼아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주님 우리를 사랑하시게 십자가 생명버리 우리를 구원하신 은혜를 감사합니다. 그 사랑받는 우리에게 이웃을 내 자신처럼 사랑하라고 명령하셨습니다. 주님 사랑받은 우리도 주의 사랑으로 이웃들을 섬기겠습니다. 어려운 일을 당한 사람들 다 내 이웃을 알고 그 이웃이 되어서 그들을 섬기겠습니다. 내 것을 아끼며 나누며 섬기겠습니다. 우리를 통하여 하나님의 사랑이 흘러가게 하시고 복음의 증거되게 하시고 하나님 영광을 받아주시고 이 일에 우리를 사용하셔서 올해 의주의 은혜로 회복되어 섬기는 교회로 우뚝 서서 정 나타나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